굿모닝, 애월아낙입니다. 4월 7일 오전 9시 38분. 오, 현재 기온 20도. 와. 오, 앞에 이자를 찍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예, 날씨 좋습니다. 아유, 이런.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 카톡이 위에 떴어요. 4월 17, 18, 19 친한 동생이 저희 집에 와서 2박하고 나머지 3일은 다른 곳에 이렇게 다니면서 이제 제주도 혼자 여행을 하겠다라고 하고 들어오는데, 또 이제 지인 중에 그 번아웃이 온 사람 제주 한 달 살기를 시작하기로 했는데, 이 사람이 4월 17일에서 18일 날 들어와서 저하고 같이 이제 숙소를 한 달 묵을 숙소를 이제 구하러 가는 거예요. 제가 소개한 데가 있거든요. 아, 날짜가 겹치네요. 이거 곤란하네요. <laughs> 아, 미리 물어보고 할 것이지. 하지만 아이, 그래 곤란하네. 어떡하지? <laughs> 아, 방법이 있겠죠? 네, 찾으려고 하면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. 네, 잠깐 하긴 이 동생도 다니면서 숙소를 구할 거니까 거기 미식가 별장에서 하루 묵는 것도 괜찮아요. 거기가 조수리에, 한경면 조수리에 있는데 그 제주도 완전 구옥 있잖아요. 그걸 이제 연세를 얻어서 거기 남자, 그러니까 남편분이 다 고쳤어요. 그런데 굉장히 아늑해요. 아늑하고 집에 앉아서 쉬어도 힐링이 되는 그런 이렇게 느낌의 집입니다. 또 이렇게 그 아내분이 굉장히 인테리어 쪽에 소품 이런 걸 놔두는데 굉장히 감각이 있어서 복잡한데 이쁜 거 있잖아요. 왜? 저는 복잡하면 그렇게 이쁘게 할 자신 없거든요. 근데 정말 복잡복잡한데 되게 이 분위기 잘 맞게 그렇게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본인은 그런 걸 너무 좋아한대요. 잡지도 그런 걸 즐겨보고. 역시 왜 즐기는 사람에게 이길 수가 없어요. 아무튼 오늘은 교회 가는 길입니다. 아침에 보이차를 마시다가 그 튤립을 제가 가끔 찍어 보냈는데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잘 안 크더라고요. 그래서 그리고 얘들이 화분이 좀 약간 넓적하고 네모나게 이렇게 얇은 거였어요. 그래서 제가 비어있는 약간 그 깊이 있는 화분 있잖아요. 거기에 옮겨 심을까 옮겨 심을까 생각만 하다가 갑자기 보이차 마시다가 벌떡 일어나서 네, 이렇게 조그만 삽을 들고 가서 파서 옮겼어요. 옮겼는데 원래는 거기에다가 두 개를 같이 심으려고 했거든요. 그러니까 두 개를 너무 붙여 심기에는 좀 그렇고 해서 하나만 중심에 딱 심고 작은 걸 팠더니 세상에 안 자란 이유가 있더라고요. 그 알뿌리잖아요. 구근에 약간씩 곰팡이가 묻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안 컸던 거예요, 얘가. 바로 화분에 옮겨 심지 않고 햇빛에 조금 말리도록 뿌리를 뽑아줬어요. 그렇게 해서 일광욕하고 오늘처럼 이렇게 햇살 좋은 날 바짝 말라서 살균이 되고 나면 다시 다른 작은 화분에 심어 보려고요. 그래서 튜울립 두 송이를 피워보겠습니다. 하나는 정말 제법 컸어요. 내 손 한 뼘 길이보다도 더 컸으니까 20cm 정도는 큰 것 같아요. 막내가 아침에 전화가 와서 둘이서 막 수다 떨다가 엄마 이제 교회 가는 길인데 엄마 영상을 좀 찍어야 돼 이렇게 해서 끊었어요. 오늘 저의 패션은 좀 약간 센케입니다. 그 가죽 느낌이 나는 진한 밤색 원피스, 약간 코트 원피스 같은 느낌이에요. 그렇게 입었고, 밑에 부츠도 발목까지 오는 앵글 부츠인데 동일한 색상의 가죽과 세무가 이렇게 꿰매진 것처럼 덧대어져 있는 거 있잖아요. 네, 그런 느낌의 이것도 센케입니다. <laughs> 네, 그렇게 해서 갑니다. 오늘은 요 정도만 입어줘도 날씨가 적당할 것 같아요. 머리는 반머리 하고 가요. 요즘에 머리가 거지존이라서 이렇게 풀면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. 너저분해 보여요. 너저분해 보이고 이 머리를 다 묶기도 어중간하고 안 묶기도 그렇고 해서 이것과 이것의 중간 반머리를 하고 갑니다. 햇살이 좋아요. 이제 꽃들이 마구마구 피어나기 시작합니다. 오늘 제가 그 튤립 화분을 비웠다고 했잖아요. 거기에 뭘 심을까를 지금 아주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어요. 내일 모레 다시 한림장에 가서 키가 많이 크지 않는 왜 나지막한 꽃 있잖아요. 펜지 종류면 좋을 것 같네요. 거기에 화분 가득 심고 싶어요. 되게 이쁠 것 같아요.
그리고 오늘은 그 폴딩 도어 룸에 있던 화분들, 다육이 화분들 왜 거기 넣어놨냐면 겨울에 밖에 가을에 뒀더니 새들이 자꾸 쪼아 먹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안에 넣어뒀고, 또 제가 이렇게 통나무를 어느 바닷가에 가서 그 죽은 통나무 같은 거, 근데 되게 디자인이 예뻐요. 그걸 친구와 같이 가서 낑낑거리고 주워온 게 있었거든요. 거기 나무에다가 제가 다육이를 심었는데 그게 자꾸만 새가 쪼아갖고 나가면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것도 제가 폴딩 도어 룸 테이블 안에 올려놨었는데 그것까지 오늘 싹 꺼내서 그 테이블이 깨끗해졌습니다. 남편이 아침에 또 싹 오일 발라뒀더라고요. 나중에 내일 시간 되면, 내일은 시간 될 거예요. 아무것도 일 없어요. 저녁에 그림 그리는 거 말고는, 그림 그리는 숙제를 해야 되네요. 그림 그리는 거 말고는 없어서 그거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양쪽에 갯무꽃 보이시죠? 약간 연보라빛. 와, 나비도 날아다녀요. 나비도. 나비가 영상에 안 나와서 아쉽긴 하지만 이 갯무꽃 위로 예쁘고 동글동글한 나비들이 날아다니는 상상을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저께 그 왜 이정은 씨가 산다라는 그 타운하우스 거기를 한번 이렇게 한 바퀴 돌았어요. 왜냐하면 우리 남편의 그 플랜카드를 거기다 걸어뒀거든요. 그러니까 상당히 오래 붙어 있는 거예요. 집수리 뭐 인테리어 이런 거. 그래서 그걸 이제 보러 가면서 집을 한 바퀴 이렇게 돌고 나오는데 그 첫 집에 나무가지에 새 집을 걸어둔 거예요. 물론 뭐 새가 진짜로 와서 살진 않아요. 그런데 너무 이쁘더라고요. 제가 전에 우리 남편한테 우리 집 나무가 좀 있으니까 새 집을 걸어두고 싶다 했더니 너무 과하다 이래가지고 또 제가 자제를 했거든요. 근데 남편이 그걸 딱 보더니 제가 어머 여보 저거 너무 이쁘다 막 이렇게 했더니 새 집을 사고 싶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새 집 2개 샀어요. 우리 막내에게 자랑하니까 엄마 거기에다가 그 햄스터들 먹는 그 견과류 같은 거 있잖아요. 씨앗. 그거하고 물을 놔주면 새가 온대요. 뭐 세상에. 그래서 그렇게 해보려고요.
오늘 아침에도 정말 조그만 새, 참새 몸통의 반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그린빛과 초록빛이 섞여 있는 조그맣고 이쁜 새가 왔었거든요. 우리 동백나무에 그 새가 자주 오더라고요. 그 새가 거기 살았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너무 큰 새는 안 들어갈 테니까, 정말 작은 새들 와서 거기서 살고 둥지를 틀면, 그럼 새가 좀 덜 춥게 굶지 않고 이렇게 살 수 있잖아요. 정말 생각만 해도 너무 행복한 거 있죠. 아유, 그러다가 또 새 집을 5개 사는 거 아닌가 몰라? <laughs> 새 집도 사고 또 뭘 샀냐면 앵무새, 빨간 앵무새, 전체가 빨간 건 아니고 빨갛고 노랗고 이렇게 섞여 있는데 그 앵무새 모형을 하나 샀어요. 왜냐하면 2층 테라스에 그걸 얹어둬야 돼요. 저희가 그 2층이 통유리가 있잖아요. 제 카페가. 그게 새들한테는 잘 안 보이는 모양이더라고요. 세게 날아오다가 기절했다가 다시 날아가는 새도 있고, 더 중요한 건 죽는 새도 있어요. 저는 처음에 새가 죽어 있더라고요. 이 새가 왜 여기 와서 왜 죽어 있지? 그걸 한 2마리, 3마리쯤 제가 보고 나서, 아, 여기 부딪혀서 죽는구나. 되게 마음 아프더라고요. 그리고 심지어는 제가 카페 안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뭐가 쿵 하는 거예요. 봤더니 새가 날아와서 쿵 하고 떨어져서 기절하더라고요. 기절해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정신 차리고 막 이렇게 날아가는 거를 봤어요. 조금 큰 새들은 그게 이렇게 쇼크가 조금 감당이 되어서 기절만 했다가 날아가는데 작은 새들은 즉사하더라고요. 되게 저는 그 무서워서 못 치웠어요. 남편이 치웠는데, 그래서 그때부터 여기에 뭐 어떤 새 모형을 갖다 두면 새들이 무서워서 안 오거든요. 자기보다 큰 새가 있으면. 그렇게 해서 왜 뭐 까마귀나 뭐 독수리나 이런 걸 놔둘까 했는데 그런 거는 또 잘 안 보여요. 살려고 하니까. 그래서 2층 테라스에 올려둘 약간 예쁜, 그런 앵무새 한 마리 구입을 했습니다.
와, 요즘에는 통장 정리할 때, 옛날에는 그 다음 장을 넘겨야 되면 통장에 나와서 한 장 넘겨달라고, 한 장 넘겨서 다시 넣어달라고 그렇게 그 자막이 나왔거든요, 글자가. 근데 지금은 지가 안에서 다 넘겨서 정리를 하고 나오네요. 깜짝 놀랐어요. 조금 넘겨야 될 것 같아서 언제 나오나 이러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에 살짝 꼬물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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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리릭 찌리릭 이렇게 하더니 자기가 정리 다 해서 나왔어요. 착하기도. 오, 좋죠? 왜 저기서? 나 지나가야 되는데. 밴인 것 같죠, 밴. 연예인이 자고 있을까요? 제주도니까 연예인이 올 수도 있어요. 그죠? 촬영을 자주 자주 하니까. 얼마 전에 그 퍼스널 컬러 공부하는데 또 숙제가 있어요. 근데 저한테 선생님이 물어보더라고. 좋아하는 연예인 있어요? 이효리요. 또 다른 연예인은요? 없어요. <laughs> 그 이효리를 왜 좋아하냐? 그래서 내가 아, 이거 진짜 진짜 남들이 들으면 비웃을 말인데 내가 동질감을 느낀다 했어요. 어떤 동질감을 느끼냐고 묻더라고요. 뭐 제주도에 살아서 아니면 뭐 힘든 시간을 지나고 나서 뭐 여러 가지를 하는데 내가 그것도 아니고 그것도 아니고 그것도 아니고 그 뭐 당당하고 말을 뭐 이렇게 자기 표현을 잘해서 그래. 내가 아니요, 그것도 아니고요. 그럼 무슨 동질감을 느껴요? 묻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뭐랬는 줄 알아요? 남 같지 않아요. 그러니까 선생님이 진짜 동질감을 <laughs> 느끼시네요. <laughs> 여러분 너무 웃기지 않아요? 저는 왜 이효리가 남 같지 않을까요? 남 같지 않아서 좋아요. 하여튼 이상하게 나하고 비슷하다는 느낌을 굉장히 자주 느껴요. 이효리한테서. 그래서 좋아해요. 물론 제주에 살았기 때문에 더 좋은 것도 있었을 것 같아요. 그 숙제가 뭐였는지 아세요? 이효리의 그 사진을 쫙 캡처를 해서 이효리한테는 이효리는 어떤 퍼스널 컬러를 가지고 있는지, 봄 웜 라이트인지 봄 웜 라이트인지 여름 쿨 라이트인지 여름 쿨 뮤트인지 가을 웜 뮤트인지 가을 웜 딥인지 겨울 cool bright인지 겨울 cool deep인지. Deep인가 dark인가? 제가 이 말을 왜 다 하냐면 이 8가지의 이름을 외우기 위해서예요. 입이 아직 안 붙었거든요. 아무튼 근데 다 이쁜데 어떡해. 이거 해도 이쁘고 저거 해도 이쁘고 다 이쁜데 내가 여기서 이효리의 personal color를 과연 구별해낼 수 있을까? 굉장히 사진은 정말 많이 캡처, 한 50장 이상 캡처해뒀거든요. 이 의상을 좀 다른 걸로 해서 다 이쁘더라고요. 아직까지 분석을 못했어요. 굉장히 힘든 숙제가 될 것 같지만 해봐야겠죠. 네, 저는 교회에 거의 다 왔습니다. 여러분 행복한 일요일 보내시고, 예, 나중에 또 제가 합창단 갈 때 네, 또 영상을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애월아낙이었습니다.